박스.
왼손 많이 해. 가드 제끼고.
서나.
거리 주지 말고 가드 제끼고 때리고. 그래. 아래 주면 된다.
그렇지. 손을 약간 앞에 두면 돼.
거리 주지 마. 손 뻗으면 좋아. 손 뻗어.
손을 약간 앞에 두면서 야금야금 압박해야 돼.
그래. 손 뻗어. 앞손 치고 공격. 앞손 치고.
석현아.
손 뻗어줘. 손 뻗어. 손 뻗어줘.
움직이는 방향으로 훅 걸어버려.
그렇지.
도는 방향으로 훅.
자, 어디로 숙이는가 잘 보고 합니다.
도는 방향으로 훅 걸면 되는 거다.
그렇지. 완배후까지.
석현아, 이거 압박해야 된다.
완배후. 압박 당하면 안 돼. 손 뻗어. 손. 손 뻗어.
도는 방향으로 힘차게 걸어야 돼.
손 뻗어야 돼. 동현이 손 뻗어줘.
니는 반대로 숙이면서 훅은 그렇지!
원투까지. 후까지.
바로 그거야!
그렇지. 그래.
다시.
원투 후까지.
석현아.
원투 후까지. 돌면서 해봐. 괜찮아.
머리는 반대로 숙이고 훅은 반대로 나가는 거야.
원투 후 하면 돼. 원투 후까지. 원투 후까지.
도는 방향으로 걸기만 하면 된다.
여기서 원투 후. 원투 후까지.
압박해라 이제.
아이, 또 안 된다.
압박해봐 석현아. 그렇지! 다시 또 압박해봐.
또 해봐.
움직여주고.
왼손 잽!
압박해.
잽, 잽, 잽.
압박! 다시 압박해라 석현아.
맞으면 안 돼.
힘 빼고.
거리 주면 안 돼.
압박! 자세 낮추고 이제.
숙여.
몸싸움 해줘. 몸싸움 해줘라.
동현이 숙여줘.
짧게 위빙 해줘.
왼손, 왼손 one, two, two.
다시 힘 빼고 석현아.
One, two, two까지.
바짝 붙이라. 팔꿈치 붙으면 팔꿈치 가슴에 붙여야 돼.
Two까지. One, two, two까지. 말이 안 돌아간다.
압박해라 석현아.
One, two, two까지.
압박해도 된다. 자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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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세.
그렇지. 그래. One, two 잘 맞지?
석현아 쓱 엎어.
One, two, two까지.
해봐. 쓱 엎어라. 야, 나이스! 바로 그거야.
One, two, two까지.
바로 그거다.
제껴야 돼. 제껴야 돼.
들어올 때.
손 들어줘.
다시 자세 낮춰.
그렇지. 숙여. 숙여, 숙여.
자세 낮추고 들어오면 그냥 쓱 엎어라.
One, two, two까지. 제껴야 돼. One, two 제껴.
해봐라. 에이 에이 석현아.
그렇지. 이래야지.
턱은 들지 말고 왼쪽으로 빠지면서 쓱 엎어라.
One, two, 훅 two까지. 네 개까지. 잽 가지면 안 돼.
쓱 엎어다.
One, two, two까지.
쓱 엎어다.
그렇지.
에이 다시 다시 해봐.
밀지마, 밀지마.
석현아 다시 해봐.
동현이 라이트 크로스.
또 압박해라. 끝까지 압박해라.
동현이 라이트 크로스.
쓱 엎어다. 이건 턱은 들면 안 돼.
괜찮아.
석현아.
숙이면서. 그렇지.
다시 해봐.
잘 맞지? 오케이, 좋아.
갑자기 훅투인데 훅투인데 걷어내고 훅투 아이가.
라이트 크로스. 손 뻗어주고 라이트 크로스. 손 뻗어 라이트 크로스.
걷어내고 훅투 아이가.
그렇지. 레프트까지.
다시 자세 낮춰야 돼.
아, 좋아.
네가 중심이 높으면 주먹이 안 나와.
잘 맞는다. 해봐. 앞발 빼면서 라이트 크로스.
압박해라.
앞발 빼면서.
지금은 손 내지 다시 자세 낮춰라.
그렇지. 잘 맞는다. 해봐.
다시
레프트까지. 다시 왼발 빼면서 라이트 크로스.
해봐. 석현아 해봐.
주는 척하고. 주는 척하고 라이트 크로스.
앞손 뻗어줘야 돼.
그렇지. 아, 좋아.
그렇지 그렇지. 자세 낮추고 또 압박해야 돼.
한 달 맞으면 안 돼. 한 달 맞으면 안 돼.
지금 그렇지. 자세 낮춰.
한 달 맞지 마라.
몸싸움 밀리면 안 된다.
앞으로 숙여.
중심 잡아라.
숙여.
중심 잡아라.
야, 재밌네.
중심 잡아라.
자, 다시 앞발 빼면서.
빨리 해봐. 압박해라. 압박해라.
앞발 빼면서.
더 가야 돼. 빨리빨리 가야 돼.
주는 척하고 앞발 빼면서. 그렇지.
야해 조심해야 된다. 빨리 다시.
자, one, two, 후.
석현아.
그렇지.
다시 낮추고 바로 패. 그렇지. 다시 해봐.
좋아.
석현아 해봐.
잘 돌아 나와서 손 뻗어줘야 돼.
기습 치봐라.
손 뻗고 라이트 크로스 해야 돼.
기습. 나이스! 바로 그거야. 다시.
자, 맞으면 안 돼.
다시.
One, two.
자세! 밀어내고 밀어내.
스톱! 스톱. 자, 밀지 마. 누르지 마.
다시 다시.
박스.
박스 박스. 빨리 빨리. 석현아 해봐.
자, 6초 남았다.
압박해라.
손 뻗어. 손 뻗어, 손 뻗어.
앞손으로 압박해야 돼. 괜찮아. 라이트 훅 살짝만 ducking하면 되잖아. 그렇지. 배 손 올리고 다시 ducking하면 된다.
자, 이제 라이트 크로스 잘 안 맞는다. 알겠지?
Ducking.
원투로 해, 원투로. 그래, 원투로 해.
석현아 자세 다시 자세 짧게 기다렸다가 열리면 바로 받아쳐.
그렇지. 앞으로 숙여.
자세 낮추고 중심 잡으면서 그릇.
숙여, 숙여, 숙여. 라이트.
다시 중심.
그렇지. 너 일로 와봐. 오늘 괜찮나? 해봐. 라이트 크로스 어떻게 쳐야 될지 자세가. 잽잽 라이트 크로스.
앞손으로 싹싹 해봐.
잽잽.
잽하고 라이트 크로스. 안 맞아, 안 맞아, 안 맞아.
그렇지.
이게 안 맞아.
석현아.
감아줘야 돼. 오른손으로 감아줘.
석현아.
감아줘야 돼.
들어가면서 완투 치지 말고 라이트 크로스 들어가고 하니까
그렇지. 부터 돌리고, 그렇지. 그래야 돼. 또 앞을 빼면서 라이트 크로스.
네 중심만 잘 잡으면 돼. 받아쳐. 네 중심만 잘 잡으면 돼.
그렇지. 안 돼. 더 넘어가야 돼.
다시 해봐.
몸이 넘어가야 돼.
자세 낮추고 배를 쳐라.
원투 좋아.
석현아 배.
앞으로 숙이라.
빠지면서 훅 나올 때 배를 쳐라.
그렇지. 안으로, 안으로.
짧게. 그렇지. 자세 낮춰.
또 안으로, 안으로, 안으로.
중심 어디 있노?
안으로.
석현아 중심 배.
그렇지. 앞으로 숙이. 돌리고 빨리빨리 돌려.
배 다 비었다. 다시 석현아. 다시 해봐. 다시 압박해봐라.
배가 삐다.
석현아 압박해봐. 앞서 빨리빨리 가라.
그렇지.
빨리빨리 정신없게 해야 돼. 다시 또 정신 밀어내. 밀어내라 니가. 다시 정신없게 자세 낮춰라.
원투 쳐라, 원투 쳐라, 원투. 그렇지. 앞으로 숙여.
상대방 주고 나오는 거 피하고 치면 되잖아.
자세 맞추고. 그래. 그렇지. 또 돌리고.
자세 낮춰.
또 돌려줘.
자세.
또 돌려줘.
몸싸움 해야 돼 석현아.
돌려줘.
해봐. 짧게 자세 낮추고 머리 가슴팍에 됐다.
또 돌려줘. 앞으로 숙여.
거기서 짧게 또 치고 앉아야지.
제껴, 빨리 제껴. 빨리 제껴. 공간 줘. 그렇지. 또 제껴.
해봐.
또 제껴. 그렇지. 또 제껴.
짧게 짧게 또 빨리 가야지.
원투부터, 원투부터, 원투부터.
빨리 빨리 빨리. 그리 들어가면 안 돼. 라이트 나오기 때문에 다시 쑥 들어가지 말고 석현아 한번 니가 딱 손 나오게 뱅킹하면 주고 들어가야지.
원투부터, 원투 해야 돼. 원투, 원투 해. 앞으로 치고 원투. 원투까지. 앞으로 치고 원투까지.
라이트 지나간 다음에 들어가면 되잖아. 다시 해봐. 또 빨리 압박해 숙여.
앞으로 치고 원투까지.
어허이 다시 다시 다시.
야, 더 넘어가야 돼. 더 넘어가야 돼. 오른손 더 넘어가야 돼.
나도 좀 올리고.
그렇지. 숙이.
석현아 조금만 낮춰라.
공간 주고.
다시 빨리 빼.
숙이. 그렇지. 한 번 더 공간 줘.
몸싸움 해줘.
해봐, 해봐, 해봐. 같이 해봐. 공간 줘. 공간 줘. 스톱! 자, 박스.
석현아 손 좀 더 올리라. 더 올리고 해봐.
원투야. 들어오면 원투야.
라이트 훅 나오니까 왼손을 더 올리고 자세 압박해봐.
앞으로 치고 원투. 주는 척하고.
살짝 해봐.
그거 맞지 마라. 그런 거 맞지 마라, 이제.
그렇지. 다시 빡! 그렇지.
크로스 하면 안 된다니까, 임마.
다시 또 압박해봐.
그런 데 휘두르지 마.
도는 방향으로 훅 걸어가니까 석현아 도는 방향으로
휘두르지 마. 휘두르지 마. 숙이. 숙이 되죠? 빨리 돌리고 나와. 치고.
훅 걸어버리면 돼.
원투부터 해. 원투부터. 그렇지.
또 서 있지 그렇게.
원투부터 해야 돼. 앞손 제끼고, 앞손 치고.
숙이면서 걸어야지.
그렇지.
그러니까 숙이면서.
크로스는 아무데나 치면 안 돼.
자세 낮춰.
휘두르지 마. 앞으로 숙이.
자세 낮추고 그렇지.
안으로 주고. 안으로 스텝 주고.
빡 좋다.
빠바바바 주고. 주고.
자세 더 붙어라.
주고, 주고.
머리를 앞으로 더 숙여야지. 그렇지. 거기 쳐라 이제. 자세 낮춰. 자세 낮추고 자세 낮 짧게 짧게 자세 낮춰라.
같이 해봐, 같이 해봐. 공간 많다. 숙이면 이긴다.
새끼 자세 낮추고 쳐.
해봐. 그렇지. 또 해봐, 또 해봐.
자 거기 쳐봐.
그렇지.
짧게.
또 해봐, 또 해봐.
머리는 들지 말고 쳐라.
계속해, 계속.
들지 말고 해봐. 짧게. 머리는 들지 마라. 들지 마라.
얼마 안 남았다. 30초 남았다.
그래서 바로 쳐.
계속해, 계속.
머리 들지 말고.
계속, 계속, 그래.
머리 들지 마라.
계속. 밀리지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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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리지 마.
머리를 들면 안 돼. 턱 숙이고 딱 숙여서 바로 쳐. 다시 위빙해주고 또 자세 낮추고 같이 받아 쳐버려.
그렇지. 아, 좋아. 왼손부터, 왼손부터.
해봐.
어디로, 어디로 숙이노?
쳐라 거기 딱 또 배까지 올리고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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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턱 들지 말고 턱은 들지 말고 머리 박아놓고 쳐야지.
어디로 숙이노? 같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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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. 10초 남았다. 동현이 10초 남았다. 10초 남았다.
턱 들면 안 돼. 석현아 턱 들면 안 돼.
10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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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!
턱 들면 안 돼.
자, 박스. 박스, 박스 계속해.
턱 들면 안 돼. 턱 들면 안 된다고. 턱 들면 안 된다고. 턱을 숙이라고. 턱 당기고 그래서 위빙 해줘.
아, 잘한다.
다음 누구?
동현이 안 끝났는데.
아니.